자전거 도로는 모든 사람이 이용하기 때문에 천천히 가시고, 속도 내는 건 어디서?
멀리 나가서.
멀리 나가서. 댄싱 해볼까? 댄싱?
아니! <laughs>
댄싱 그냥 일어나서 이렇게 타면 돼.
아! <laughs> 지금 선글라스 올리고 싶은데 못 올리고 있어요. <laughs>
자, 자 그러면 우리 지현님이 이제 출발과 정지가 조금 루틴이 잡혔으니까 가벼운 라이딩 한번 해볼까요?
그럼 가면서 프로님이 또 막 이런 안, 안전 이런 거 알려주실 거예요?
네. 아, 네. 제가 가면서 선두에서 수신호를 알려 드릴게요.
네.
방향전환, 왼쪽, 뭐 오른쪽, 그 다음에 뭐 정지.
오.
정지 신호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로 하는, 예, 턱 있으면 턱, 홀, 뭐 전방에 사람.
그거는 아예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규정은 아니고 선수들이 이제 훈련할 때 많이 썼던 그런 어, 멘트들을 이제 동호인분들도 이제 같이 쓰시고, 근데 딱 규정은 없어요.
아.
주변에 뒷사람들, 전방 모두 같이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서로 소통만 되면 돼. 소통이 중요한 거지 어떤 막 그게 규정돼서 그걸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네.
추월할 때는 항상 추월합니다. 근데 그것도 더, 더 정확하게 하려면 방향도 해줘야 돼. 왼쪽 추월합니다. 오른쪽 추월합니다. 해줘야 돼. 왜냐면 내가 추월합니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어.
이 가시는 분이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뭐 이어폰을 꽂고 어, 라이딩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연세가 너무 많으신 분들이 그냥 천천히 타신다든지, 아니면 아이들, 아이들은 추월하면 뒤에 돌아보면서 이렇게 확 내가 가는 방향과 같이 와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
네.
그렇기 때문에 추월할 때는 되도록이면 빠른 속도보다는 안전하게, 예, 조심해서.
그 사람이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수많은 사람들 다 통과하기 위해서는 그걸 일일이 다 확인하기 힘들단 말이죠, 실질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는 모든 사람이 이용하기 때문에 천천히 가시고, 속도 내는 건 어디서?
멀리 나가서.
멀리 나가서 차 없고 사람 없는 데서 시큰 달리세요.
네.
자, 안전하게 출발하겠습니다. 클릭 끼고, 음.
저는 그러면 선생님, 나리 언니, 저 순으로 가겠습니다.
네. 아니야, 맨 뒤에 있으면 안 돼. 중간에 있어야지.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나리님이 뒤에서 뭐 잘못된 거 있으면 컨트롤 해주고, 예.
네. 알겠습니다.
내가 수신호 주면 한 번 더 내 수신호 보고 한 번 알려주세요.
음.
그렇게 하면 출발.
네. 출발합니다.
이제 쌤 안 끼워줘도 긴장이 안 되니까 결국엔 껴요.
음. 음. 그렇지.
와!
음.
앞에 물.
지금 왼쪽 수신호 받아가지고 물을 피했어요.
오라고 수신호 받았습니다. 고개 좌우 확인하고
시선 방향 전환. 오, 좋아. 잘했어.
헤헤헤 칭찬받았어요. 천천히 이십이라고 되어 있네요. 와, 날씨 너무 좋아. <gasps> 미쳤다. 바람이랑. 확실히 클릿을 신으니까 이게 원래 제가 그 평페달로 쓰던 발 근육이랑 달라요. 그래서 훨씬 더 잘 나가는 느낌이고 재밌어요. 멈춤
서행.
지나가고
뒤에서 따라오실 때도 앞 사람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앞 사람의 앞에 전방까지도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선을 좀 넓게 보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도로든 아니면 공도든 이렇게 주행을 할 때는 자전거가 지나가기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우측으로 붙어서 가주셔야 돼요.
뒤에 자전거 지나가요.
그래야 뒤에 오시는 분들이, 예, 추월하시는 분들이 잘 편하게 추월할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 지나갑니다.
뒤에 자전거요. 조심하세요.
자, 지금 지나가신 분, 예, 신호를 안 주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인지를 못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다고. 지나가실 때는 좀 빠른 속도로 지나가실 때 특히, 예, 꼭 추월한다고 신호 주시고 추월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연이 뒤에 가서 붙을게요.
쌤 너무 재밌어요.
댄싱 해볼까? 댄싱?
아니? <laughs>
댄싱 그냥 일어나서 이렇게 타면 돼.
아! <laughs> 안 돼요.
일어나면 되는데 왜? 일어나, 살짝 일어나봐, 살짝.
어, 나 일어났어.
그렇지. 된다니, 된다니까.
아!
잠깐 일어났다가 앉고 또 다시 조금씩.
조금씩.
어, 조금 일어나서 몇 번 가다가 바로 힘들면 앉고.
와.
어.
와. 와. <laughs> 와. 어, 여유 있게 하면 된다.
음, 천천히 하면 된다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면.
우리가 얘기했잖아. 슬로우 댄싱 했잖아. 슬로우 댄싱.
네.
슬로우 댄싱을 먼저 해주면 밸런스로 가는 댄싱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가 않다니까.
쌤, 근데 저 아직 한 손은 못 대겠어요.
어, 그건 아직은 조금 더 연습을 해야지.
<laughs> 지금 선글라스 올리고 싶은데 못 올리고 있어요. <laughs>
<laughs> 자, 전방의 회전교차로
네. 시선.
시선 보고 지나갈게요.
시선 보고.
아, 재밌다.
전방 스톱. 사람. 사람 많을 때는 서행하셔야 돼요.
네.
자, 앞에 턱. 턱 할 때 우리 보통 팔을 이렇게 벌려, 이렇게 날개 피듯이 턱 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말하기 너무 힘들 때는 그냥 이것만 해줘도 돼.
아, 턱이라고?
<laughs> 어, 턱이든 뭐든 앞에 뭐죠, 앞에 장애물이 있다라는 표시거든.
네.
뒤에 자전거 추월.
추월.
추월. 추월이요. 아, 내가 신호 주잖아. 지금 홀이 있다고 말 안 하고 지금 사인 줬잖아.
아, <laughs>
그러면 앞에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네네.
그러면 피해 가야지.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 홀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턱.
네. 네.
내가 아니라 뒷사람을 위해서 자기도 해줘야지. 전달을 해야지, 전달.
아, 네. 아, 전달.
어, 내가 만약에 홀 했으면 본인도 홀 하고 얘기를 해줘야지.
홀.
어, 손을 못 넣잖아. 그러면 이제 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홀.
어. 잘 하던가요?
타고 가는 거야. 워낙 이제 경력직이니까 타고 가는 거는 어, 타고 가는 건 큰 무리 없이 잘 타고 가던데요.
타고 가나.
오늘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저는 확실히 이렇게 클릿 신고 자전거 할 때는 그 느낌이 좀 달라요. 그냥 그 자전거가 달리는 그 무게감이 훨씬 더 속도도 있는 느낌이 나고 똑같은 그거여도.
어? 내가 이렇게 힘이 셌나? 할 정도로 힘이 잘 들어간다는 느낌?
아, 음, 네.
요런 게 생기실 거, 생기셨을 거예요 아마. 페달을 밟는 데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내가 전방 주시하고 방향 전환하고 그런 안전에 대한 걸 더 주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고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그게 맞나요?
아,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laughs>
요 정도만 알아주셔도 뭐 기본적으로 안전, 안전 라이딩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잘 배워서
안전하고
즐겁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